네, 안녕하세요. 시선강탈 일본어 Lee Si Kang입니다. 네, 제가 드디어 일본어 강의를 처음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이렇게 일본어 강의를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제가 군대에서 공부를 처음 시작했습니다. 일본어를. 근데 그때 시중에 나와 있는 왕초보 일본어 교본을 거진 다 본 것 같아요. 한 17번 정도를 다 본 것 같은데 이 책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책들이 정말 중구난방이에요. 이게 순서를 이렇게 1, 2, 3, 4, 5, 6, 7, 8 이렇게 가야 되는데 1 갔다가 10 갔다가 뭐 8 갔다가 다시 4 왔다가 이게 중구난방이라서 지금 와서 깨닫는 거죠. 그때는 그냥 못 모르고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지금 와서 깨닫다 보면 아, 그렇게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내가 말을 못했던 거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 깊게 했습니다. 저는 독학으로 공부를 했고요. 그 독학으로 공부를 한 후에 일본으로 유학을 가서 다시 학교를 다녔는데 그때도 일본어의 듣기 평가가 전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레벨 1부터 공부를 했어요. 레벨 1은 뭐냐? 히라가나입니다. 다시 기초부터 공부를 한 건데, 그래서 저는 기본기만 3년을 넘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생긴 저만의 노하우가 정말 많이 생겼는데 팁이 정말 많이 생겼습니다. 이것만 정확하게 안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일본어 정말 쉬웠구나, 쉽구나 이렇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포인트 꼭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정말 제가 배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강의를 하는 게 맞을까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오랜 시간 동안 하다가 많은 분들이 일본어에 대해서 어렵게 다가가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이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일본어를 강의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도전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저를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본어 정말 세상에서 제일 쉽다고 저는 강하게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왜 쉽냐고요? 우리나라 사람에게는 정말 제일 쉽다고 저는 강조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미국이나 중국이나 되게 많은 분들한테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한자 있잖아요. 한자는 한자 때문에 힘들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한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더 쉽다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 제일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되게 편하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힘든 여정이 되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저 믿고 편안하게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